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메리칸 스핀이라는 스텝을 배워보겠습니다. 자이브의 6번 스텝이고요. 남자 발 먼저 배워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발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요. 발은 turnout 해주시는 게 좋아요. 남자 발은 왼발 rock step 가고요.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이요. 두 번 그냥 기본 스텝만 해주시면 돼요. 발 스텝은 아주 쉬워요. 다시 한 번만 더 진행해 볼게요. 천천히 왼발 rock step 하고 and 옆에 side chassé, side chassé 한 번 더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이요. 발은 옆으로 세 번 움직이셔야지 돼요. Rock step을 하고 lock and 하나, 둘, 셋 모으는 척 했다가 하나, 둘, 셋. 기본 스텝이죠. 다시 한 번만 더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이요. 제가 방향 바꿔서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발 어깨 넓을 만큼 벌리시고 왼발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한 번 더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남자 발 스텝은 굉장히 쉬워요. 조금만 더 빨리 해볼게요. 두 번 연속으로 6번 아메리칸 스핀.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조금만 더 멋을 내면요. Rock step을 진행하시고 가는 방향의 힙을 내려주시는 게 아니고요. 반대 방향의 힙을 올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옆으로 갈 때 quick, a quick, quick, a quick으로요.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제가 이것을 설명드리면 가는 방향의 힙을 내린다고 하면 자꾸 밑으로 내려가세요. 그래서 반대쪽 힙을 든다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다시 한 번만 더 진행해 볼게요. 앞에 정면을 보고 남자 스텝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남자 손동작은요. 남자는 왼손을 잡잖아요. 이 왼손에서 lock and quick, a quick에 밀어주시고 안에 들어오고 다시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이에요. 방향을 바꿔보면 왼손이 더 중요해요. 우선 왼손 먼저 이 손을 잡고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오른손은 같이 해볼게요. Lock and quick, 아, 밀고 quick, 아, quick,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오픈으로 끝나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더 앞에 정면 보고 왼손은 여성의 가슴 아래 잡으시고 오른손은 어깨 높이만큼 올려주시면 됩니다. Lock step의 안에 넣고 lock and 하나, 둘, 셋에 밀고 quick, 아, quick, lock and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다른 카운트로 해볼게요. 시작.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이렇게 남자 동작은 되겠습니다. 여자, 이번에는 여자를 배워보겠는데요. 여자 발 동작은 여자는 턴을, 스핀을 두 번 돌아요. 오른쪽으로요. 오른쪽. 발 스텝은 똑같아요. 기본 스텝인데 and quick, 아, quick에 오른쪽으로 돌고 돌아와서 원위치로 가면 되겠습니다. 스텝은 제자리에서 진행하셔야지 lock and 가고 멀리 가시면 힘들어요. 제자리에서 작고 빠르게 도시면 돼요. 자, 손동작 빼고 제가 발동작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돌자마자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으로. 자, 다시 한 번만 더. 오른쪽으로 회전하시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두 번을 연속 가시는데 한 번은 오른쪽, 한 번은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으로 진행하셔야지 돼요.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으로요. 제가 방향 바꿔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거울 본 모드라고 생각하시고 오른쪽으로 턴 두 번 연속 있어요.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으로요. 자, 아메리칸 스핀 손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여성의 손 동작은 왼손을 위로 올리시는 거예요. 오른손은 남성 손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lock and의 안에 아래로 내려주시고 quick과 quick에 높이 올립니다. 돌면서 올리시면 됩니다. Lock and 올리고 돌면서 반대쪽 귀 쓸어서 옆으로. 이게 가장 예뻐요. 다시 한 번만 더 진행해 볼게요. 안으로 놓고 위로 쭉 뽑았다가 반대쪽 귀 쓸어서 옆으로 왼손을 올리시는 거고 오른손은 잡으셔야지 돼요. 다시 한 번만 더 제가 연속 두 번 손동작만 진행해 보겠습니다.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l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방향 바꿔서요.
이 상태에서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이고요. 여기서 손을 올릴 때 lock and 하고 이렇게 올리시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위로 쭉 뽑아서 귀 옆으로 갖다 세우시고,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이걸 하면 다른 데서 보니까 고개를 이렇게 하시거든요. 이거 별로고. Lock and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반대쪽 귀 쓸어서 몸 쓸고 옆으로 쭉 한 번만 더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돌 때는 위로 올려지지 않아요. 이걸 가장 헷갈려 하시는데요. Lock and 찌르고 쓸어내려야 돼. Lock and 짠 하고 돌면서 옆으로. 도는 순간에 손 위에 있으시면 안 돼요. 요거는 잘못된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하지 말아야 될 거예요. 보세요. Lock and quick, quick. 돌면서 손이 이렇게 있으면 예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lock and 올리고 돌 때는 옆으로 자기 몸 가까이에 있고 quick, a quick, quick, a quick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더 제가 정면 보고 해볼게요. 여자 스텝입니다. 여자 스텝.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으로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남자 여자 한번 제가 여자 먼저 잡고 남자 거 시연해 보겠습니다. 자, 방향을 여러 방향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남자 스텝이고 어머님이 여자 스텝이에요. 오늘 배운 6번 아메리칸 스핀이라는 스텝입니다. 준비, 준비, 시작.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그쵸? 다시 한 번만 더 진행해 볼게요. 준비, 시작. Lock and quick에 밀어주고 한 번 더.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그렇죠. 잘하셨어요. 방향을 바꿔서 이번에는 제가 준비, 저는 남자 스텝입니다. 준비, 시작. Lock and quick, a quick. 한 번 더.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그쵸? 자, 저는 남자 스텝입니다. 남자 스텝. 준비, 시작. Lock and 밀어주고 quick, a quick, lock and 밀어주고. 그렇죠. 감사합니다, 어머니. 남자, 아버님이 남자 스텝, 제가 이번에는 여자 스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메리칸 스핀. 잡은 손은 여성의 가슴 아래고 quick과 quick의 남성이 이제 밀어주셔야 돼요. 시작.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그쵸? 한 번만 더 진행해 볼게요. 천천히 보시면요. Lock and하고 quick에 올려주셨다가 돌면서 쓸어서 옆으로 펼쳐주시면 돼요. 한 번만 더 시작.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그쵸? 방향 바꿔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여자 스텝이죠. 갑니다. 준비 시작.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그쵸? 발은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끝나셔야지 돼요. 그쵸? 한 번만 더 진행해 볼게요. 시작. Lock and quick에 밀어주고 한 번 더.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그쵸? 감사합니다. 갑니다. 준비 시작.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그쵸? 방향 예쁘게 팔 벌려서 갑니다. 준비 시작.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설명드릴게요. 방향을. 남성의 손은 아래에 있고요. 여성의 손이 위에 있어요. 초보일 때는 사실은 이렇게도 잡기도 하거든요. 손바닥을. 근데 요거보다는 리드하기 편할 때 요렇게 손을 틀어서 잡으시고 살짝만 잡으시면 되고, 이 잡은 손은 여성의 가슴 아래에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멀잖아요. 근데 남자 여자 여기에서 살짝 앞으로 나가면 힘받기 더 좋아요. 손에. 자, 갑니다. 준비. 앞으로. 아버님도 lock and 조금 앞으로 나오시고, 여자도 조금 더 어머님도 앞으로 나오시고, 남자는 기본 스텝 두 번, 여자는 스핀 두 번. 준비 시작. Lock and 앞으로 나와서, 그렇죠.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그쵸. 여성은 사실 여기서 head turn을 해주면 좋아요. 어떤 얘기냐면 돌 때 모든 걸 다 보지 말고 고개가 맨 나중에 돌아가면 훨씬 더 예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제 준비 시작. Lock and 눈 마주쳤다가 한 번에 돌고 lock and quick a quick 한 번에 돌면 훨씬 더 좋아요. 자, 어머님이 이제 진행해 보겠습니다. 준비 천천히 5, 6, 7, 8 lock and quick a quick 한 번에. 그렇죠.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그렇죠. 잘하셨어요. 준비 5, 6, 7, 8 lock and. 그렇죠. 5, 6, 7, 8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잘하셨어요. 갑니다. 5, 6, 7, 8 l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2번 throw away로 오픈해서 3번 link and link lock, 4번 change of place 열어서 반대로 change of place. 오늘 배운 6번 American spin quick a quick quick a quick lock and quick a quick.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방향 바꿔서요. 5, 6, 7, 8 1번 fall away lock 천천히, 2번 fall away throw away, 3번 link and link lock, 4번 change of place 반대로 change of place. 좋아요. American spin 바로 연결할게요. 찔러서. 그렇죠. Lock and quick quick. 잘하셨습니다. 준비. 리듬 맞추시고 5, 6, 7, 8. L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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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k and quick, quick. 6번 lock and quick, quick. 손 들어서 lock and. 잘하셨어요. 리듬 맞추시고 조금 더 가까이 붙을까요? 준비. 5, 6, 7, 8. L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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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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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k and. 잘하셨습니다.